터키 서부 에게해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이 아직 채 가시지 않은 7월 5일 저녁, 마니사 BBSK 구단의 소셜미디어 계정에 한 줄의 공지가 떠올랐다. Selam, Megawati Hangestri Pertiwi. 브라질 올드스타를 영입한 듯한 환희의 배너, 폭죽 이펙트 그리고 구단주까지 나서서 환영 영상을 찍는 호들갑의 팬들은 일제히 스마트폰 화면을 캡처하며 설마를 되뇌었다. 그 설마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전 K리그 흥행 보증 수표, 인도네시아 배구에 살아있는 아이콘 메가와티였다. 단 3개월 전만 해도 그녀는 대전 충무체육관 한복판에서 정관장 레드스파크스 유니폼을 입고 김연경과 불꽃 튀는 장거리 포를 주고받았다. 40득점에 육박하는 개인 하이라이트, 5세트 15시 13분 승부에 체감 혈압 200 그리고 종료 버저와 동시에 무릎을 붙잡으며 울먹이던 그 모습까지. 한국 팬들은 여전히 그날의 여열을 기억한다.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몰빵 배구의 끝판왕, 외국인 선수 1인극의 정점을 노래한 가희였다. 그런데 휠체어를 타고 출국하던 그녀가 불과 90일 만에 터키 2부 리그행이라니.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 배구 커뮤니티는 연거푸 이게 무슨 시츄에이션? 을 외쳤다. 어머니 간병 때문 아니었나? 재계약은 의지 차이라고 했잖아? 무릎은 아직 완치 전이라던데? 온갖 물음표가 채 가라앉기도 전에 터키발 현지 기사가 추가로 터졌다. 계약 기간 1+1년, 연봉 옵션 포함 40만 유로, 주전 아포짓 보장. 팬들은 깨달았다. 아, 돈도 돈이지만 배려가 다르구나. 메가와티의 커리어는 본래 국경을 넘어 성장하는 여행기에 가깝다. 인도네시아 리그를 평정한 뒤 베트남, 태국을 거쳐와 2023년 한국 땅을 밟았다. 그리고 단 한 시즌 만에 V리그 팬들의 최애 리스트를 갈아엎었다. 신장 185cm, 풀스윙 시타점 3m 23cm, 왼손 퀵오픈 각도는 흡사 브라질 가비, 서브 속도는 태국 야친타 폰팁을 연상케 했다. 무엇보다 상대 블로커 손끝을 깨물어버리는 파괴력은 짜릿할 정도. 정관장이 그 매운맛에 중독돼 메가몰빵이라는 신조어를 남기기까지 걸린 시간은 한두 달이면 충분했다. 그러나 화려한 꽃에는 그림자가 짙다. 시즌 막판 그녀는 리그 전체 공격 시도 TOP3에 들 정도로 공을 몰아받았고 급기야 오른쪽 무릎 외측 인대의 미세 파열 소견까지 나왔다. 구단은 그래도 뛸 수 있다며 보호대를 감고 경기 출장을 강행했지만 팬들은 이미 예감하고 있었다. 이대로 가다간 큰일 난다. 챔프전 3차전이 끝난 뒤 메가와티가 휠체어에 몸을 맡기는 모습이 공항 CCTV에 포착되자 국내외 팬덤은 일제히 정관장을 향해 싸늘한 시선을 던졌다. 혹사도 정도껏이라는 타임라인이 트위터를 도배했다. 그녀가 귀국하며 남긴 메시지는 담담했지만 의미심장했다. 어머니 건강이 우선이다. 한국은 두고두고 감사할 곳이지만 지금은 쉬어야 한다. 이 말은 일종의 쓸쓸한 안녕으로 받아들여졌다. 그런데 터키행이 확정되면서 구도가 달라졌다. 어머니 간병은 분명 진심이었겠지만 동시에 한국 잔류를 망설이게 만든 다른 변수들이 있었다는 뜻이다.
실제로 V리그는 해외 선수 연봉 상한선을 43만 달러 세전로 묶어둔다. 게다가 메가와티는 두 번째 시즌 연봉 20% 인상 옵션을 달라고 했으나 구단은 샐러리캡 탓에 어렵다는 답을 돌려줬다. 터키 2부 리그라도 승격을 노리는 팀이라면 약속 수당과 출전 보너스를 합쳐 한국보다 높일 수 있다. 돈보다 더 큰 문제는 플랜 B가 없던 전술이다. 정관장은 시즌 내내 세터가 볼을 띄우면 7할을 메가와티에게 줬다. 상대는 블로킹 타이밍을 맞추는 법을 학습했고 그녀는 그 체중을 무릎, 허리, 어깨 순으로 분산시키며 버텨야 했다. 2라운드가 넘어가자 페인트 득점 비중이 껑충 뛰었다는 통계도 이런 혹사를 방증한다. 결국 챔프전에서 체력이 바닥난 메가와티는 5세트 초반 결정적 범실 2개를 남기며 눈물을 삼켰다. 그의 인스타그램에는 몸이 부서져도 팬을 위해 싸웠다는 댓글이 빗발쳤다. 터키행 발표가 나자 정관장 내부에서는 뒤늦게 잡을 걸 그랬다는 탄식이 쏟아졌다고 한다. 그래도 이미 엎질러진 물. 더구나 팀은 외국인 드래프트에서 도박픽에 가까운 신예를 지명했다. 포스트 메가와티라기엔 불안 요소가 많다. 팬들은 한술 더 떠 정관장이 놓친 건 득점 머신만이 아니다. 아시아 마케팅의 황금 열쇠를 날린 셈이라며 혀를 찼다. 실제로 메가와티가 뛸 때마다 인도네시아 실시간 트렌드에는 버클리 게시태그가 떠올랐다. 유튜브 불법 스트리밍 크기만 봐도 경기당 20만 회를 찍을 정도였다. 이제 화살은 터키로 향한다. 마니사 BBSK는 에게해 연안의 농업도시지만 구단주가 지방 정부 시장이라 자금 사정이 넉넉하다. 지난 시즌엔 리그 득점 3위를 거둔 브라질 출신 레프트 파울라를 앞세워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갔으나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했다. 구단은 올여름 베테랑 세터 리베로를 보강한 데 이어 결정적 순간을 해결할 슈퍼옵션으로 메가와티에게 러브콜을 보냈다. 이미 터키 현지 기사에서는 인도네시안 밀레트비치 여자 그릴리 같은 별명으로 띄우기 작업이 한창이다. 관건은 몸 상태다. 이적 발표 후 메가와티 매니지먼트사는 한국에서 귀국 직후 정밀 검사와 재활에 돌입했고 6주 뒤 복귀 허가를 받았다고 밝혔지만 시즌 풀타임을 버틸 수 있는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한다. 터키 리그는 블로킹 높이와 파워가 한국보다 더 거칠다. 일부 승격을 노리는 팀이라면 2부도 결코 쉬컴이 아니다. 그러나 메가와티는 오히려 이런 무대가 자신을 단련할 기회라고 강조한다. 그녀는 계약 발표 영상에서 유창한 영어로 새로운 리그를 경험하며 더 강해지고 싶다. 팀이 원하는 건 승격, 내가 원하는 건 성장. 목표는 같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 팬들은 벌써부터 마니사 원정 패키지 문의를 넣고 있다. 터키 대사관 인스타그램에는 비자 발급 절차 문의 댓글이 수십 개 달렸고 현지 여행사인 메가와티 투어라는 띠 배너가 걸렸다. 한국 팬들도 조용할 리 없다. 이스탄불 들렀다 에페스 유적 보고 주말에 마니사 경기장 가자는 플랜이 커뮤니티에 공유됐다. 어떤 팬은 메가와티 일대기 다큐멘터리를 제작한다며 해외 촬영진을 모집 중이다. 정작 당사자는 SNS에 짤막한 메시지만 남겼다. Terima kasih, Korea.
Sampai jumpa di panggung yang lain. 고마워요, 한국. 다른 무대에서 다시 만나요. 그 한 문장에 담긴 뉘앙스는 복합적이다. 한국에서의 경험이 힘들었지만 값졌다는 의미, 그리고 언젠가는 돌아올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긴 작별 인사. 팬들은 댓글로 언제든 come back home K리그에서 또 보길이라며 아쉬움을 숨기지 않았다. 이번 이적건은 단순한 선수 이동 이상의 함의를 던진다. 첫째, 아시아 출신 공격수가 유럽 파워 배구 시장에서 가성비 최고 자원으로 부상했다는 신호다. 둘째, 한국 리그가 외국인 에이스 의존 구조를 제거하지 않으면 1년 반짝 후 이탈 악순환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경고다. 셋째, 팬덤 파급력이 국경을 뛰어넘는 시대의 구단이 지녀야 할 장기적 안목 브랜드, 인권, 복지가 관건이 됐다는 사실이다. 메가와티는 아직 25살, 다시 말해 전성기 초입이다. 인도네시아 대표팀 에이스, 태국 리그 득점왕, K리그 베스트 7 그리고 이제는 터키 승격 청부사까지. 여정이 길어질수록 그녀의 하이라이트 릴은 두꺼워지고 세계 배구계는 동남아 거포 라벨을 새로 써야 할지도 모른다. 마니사 BBSK의 구단주는 계약식을 마치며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메가와티는 골든 티켓이다. 그가 있으면 관중이 오고 스폰서가 전화한다. 한국 팬도 인도네시아 팬도 그리고 이제 터키 팬도 알고 있다. 코트 위에서 공이 올라가는 순간 그녀는 다시 묵직한 포효로 증명할 것이다. 나는 여전히 배고프고 아직 덜 증명됐으며 그러므로 더 뛸 준비가 되어 있다. 그렇게 메가와티의 배구 여행은 또 한 번 지도를 바꾼다. 그리고 우리는 또 한 번 낯선 해질녘 체육관을 배경으로 그녀가 스파이크를 내리꽂는 장면을 SNS에서 가장 먼저 캡처하게 되겠지.